이렇게 무늬가 있는 쪽이 원단의 겉이에요. 그러면 이렇게 겉과 겉을 이렇게 마주보게 해주세요. 근데 이때 주의하셔야 될 것은 이렇게 가로 무늬가 있는 이런 원단은 그냥 이렇게 하지 마, 이렇게 마주보게 바느질하지 마시고 이렇게 잘 돌려가지고 가로줄을 이렇게 잘 맞춰주세요. 이렇게 가로줄을 잘 맞추신 다음에 이렇게 맞추신 다음에 시작을 해주세요. 이렇게 마주보게 해서 고정을, 핀으로 고정을 하신 다음에 먼저 창구멍을 내겠습니다. 이렇게 가로 줄무늬에 맞게 먼저 창구멍을 내주시는데 이렇게 사 센티미터 정도를 내주시는데 여기서 여기까지가 영 점 팔 센티미터가 될, 되는 그 부분에 이렇게 표시를 해주세요. 이렇게. 그럼 이 부분이 창구멍이에요. 그러면 여기서부터 재단선에서 영 점 팔 센티미터가 되도록 이렇게 바느질선을 그려주세요. 이렇게 매듭을 이렇게 지어주시고 여기서부터 이제 여기 창구멍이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홈질을 해주세요. 이렇게 바느질이 끝났으면 요 실 나온 요, 요 끝부분을 이렇게 한두 올만 떠주세요. 한 번 더 같은 부분을 이렇게 한둘 뜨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잘라주세요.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렇게 뒤집으신 다음에 모양을 예쁘게 잡아주세요. 이렇게 됐으면 여기 창구멍을 이렇게 요, 요 끝에서 요 끝까지 기준을 잡아서 이렇게 시접을 꺾어 넣어주세요. 안쪽으로 이렇게 양쪽을 같이요. 이렇게 하시면 처음에 창구멍 표시를 이 가로 무늬를 생각해서 창구멍 무늬를 창구멍을 표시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무늬, 가로 무늬가 어느 정도 맞아져요. 그래서 이렇게 꼭꼭 눌러서 좀 그 이 자리를 잡아주시고, 그 다음에 매듭을 조금 크게 지어주세요. 매듭을 좀 크게 지어주시고, 매듭이 크게 지어져야 원단을 통과하지 않기 때문에 좀 크게 해주시고요. 이 바늘 귀 쪽으로 이렇게 붙잡으신 다음에 이 바느질 선 사이로 이렇게 바느질을 넣어서 이쪽 원단과 원단 사이로 이렇게 바늘을 이 부분, 이 바느질 이쪽에서 바느질 선이 끝난 이 부분에 이렇게 바늘을 빼주시고 이렇게 당기면 바늘 매듭이 안쪽으로 들어가서 여기 와 있어요. 지금 이렇게. 그럼 그 부분에서부터 원단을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한 땀씩 떠서 공그르기 해주세요.
그래서 바느질이 끝났으면 여기 실 나온 그 부분을 이렇게 한두 올만 떠서 이렇게 떠서 바늘을 통과시켜 주시고 한 번 더 같은 부분을 이렇게 해서 매듭을 지어 주세요. 이렇게 매듭이 됐으면 바로 옆쪽으로 해서 이렇게 원단과 원단 사이로 바늘을 멀찍이 빼주세요. 그리고 실을 살짝 당기면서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해서 모양을 좀 예쁘게 잡아주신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반으로 접으세요. 반으로 접으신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중에 반을 이렇게 표시를 해주세요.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 매듭을 조금 크게 지어주세요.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감침질을 합니다. 이때도 마찬가지로 이 바느질선 사이로 이렇게 해서 그 바늘 귀로 이렇게 넣으신 다음에 이쪽에, 이쪽으로 바늘을, 바늘귀를 해서 이렇게 바늘귀를 빼주세요. 들어갔어요. 그러면 그쪽부터 이렇게 감침질을 해주세요. 이렇게 감침질이 이제 끝났어요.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실 나온 부분에 한두 올을 이렇게 떠서 매듭을 지어주세요.
그리고 바로 옆쪽으로 해서 원단과 원단 사이로 해서 바늘을 멀찍이 빼죠. 뺀 다음에 실을 끊어주시고 이렇게 하면 귀가 만들어졌습니다.